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월 이십일일 토요일, 제목은
흠없는 사람은 복을 받아요.
잠언 이십팔 장 오 절에서 칠 절, 구 절에서 십 절, 십삼 절.
악한 사람들
잠깐만. 오늘은 구독자가 백 명이 되기 위해서 말을, 엄마 말을 한번 잘 들어본대요. 다인이가 말을 잘 듣는 것 같으면 좋아요랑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그럼 구독자가 백 명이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시작. 오 절 시작.
악한 사람들을 법을 무시하거나 무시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은 온전의 법을 지킨다.
흠없이 행동하는 가난뱅이가 행실이 삐뚤어진 부자보다 낫다.
아, 뭐야? 법을 지키는 자는 분별이 있는 사람이지만 친구는 아버지,
불량배 친구는
아버지를 망신시킨다.
법을 지키지 않는 자의 기도는 거짓된 기도이다.
정직한 자를 미혹하는 자
는 자
신의 강한 함정에 빠질 것이다. 흠없는 사람은 복을 받는다.
자기 같이 시작. 자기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할 것이나 죄를 자백하고 버리는 자는 긍휼을 얻을 것이다. 반짝반짝 생각해요. 악한 사람은 하나님의 법을 무시하지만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그 법을 온전히 지켜요. 겉모습이나 똑똑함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사람이 진짜 힘없는, 흠 없는 사람이에요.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거짓말을 하게 되고 결국 어려움에 빠져요. 자기 잘못을 고백하고 하나님 말씀을 잘 지켜 하나님의 복을 받는 어린이가 돼요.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하나님 말씀을 다인이는 다인이의 잘못을 잘 고백해? 그러면은 하나님의 복을 받는데.
나, 나 고백 잘 안 해.
고백 잘 안 해?
응.
그렇구나. 그러면
진실대로.
진실로 말해?
응.
그럼 그게 고백 아니야?
응.
왜 다인이가 잘못한 거보다 친구가 잘못한 거 먼저 말하지? 그거보다 자기 잘못, 친구가 잘못한 거보다 내가 잘못한 걸 먼저 고백하는 게 하나님 복을 받는 비결이래.
그래서 내가 맨날 복을 못 받는 거야 또.
그래서 너가 맨날 복을 못 받고 있어? <laughs> 그렇구나. 그럼 오늘 한번 다인이가 잘못한 거를 얘기해볼까? 그럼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대.
몰라.
잘못한 걸 모르겠어? 그렇구나.
까먹었또.
음, 엄마가 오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큐티하자 했는데 싫어 싫어 나는 큐티가 뭔지도 몰라. 그런 거 어때? 그런 죄를 고백해보는 게 어때? 음. 우리가 잘못한 거를 하나님한테 솔직히 고백하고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선포하면 죄가 힘을 잃어. 그래서 내 죄가 점점 내 몸에서 사라져버려. 그런 다인이가 나중에,
그래도 엄마한테로 가.
나중에 엄마, 엄마가 큐티하자 하면은 네, 알겠습니다!
엄마한테 가.
이렇게 얘기하는 멋진 용사가 될 수 있어. <laughs>
그 노래 틀어줘.
믿음의 용사 히어로.
<laughs>
<laughs> 자, 기도선. 하나님, 흠없는 사람은 복을 받는다고 하셨어요. 특히 자기 잘못을 고백하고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면 하나님의 복을 받는다고 하셨는데 다인이는 다인이가 잘못한 것을 자꾸 잊어버리고 숨길 때도 많아요. 하나님, 그렇지만 오늘 큐티를 하, 나는 몰라, 큐티를 해본 적도 없어 라고 짜증 부린 것을 회개했어요. 하나님, 이 죄가 힘을 잃어서 다인이가 큐티하는 것을 즐거워하고 큐티하자 하면 바로 네 하는 다인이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다인이가 말을 잘 들은 것 같으면 구독, 좋아요 <laughs> 눌러주세요.
<laughs> 자꾸 왜,
빠이빠이.
자꾸 왜 그래?